자, SRO님 대표님 말씀처럼 금리 인하 당분간 안 할 것 같아요. 지표들이 괜찮아서. 그러니까 10월 달에 하자고 하는 거는 지금 아마 또 대부분의 방송 출연한 전문가들이 9월 끝나고 분명히 또 그 얘기 했을 거예요. 뭐 10월 가능성 얘기하고 막 뭐 연준에서 점도표 올해 뭐 몇 개, 뭐 3개, 2개 찍으니까 올해 두 번 더 하겠구나. 당연히 그렇게 받아들이잖아요. 근데 저 뭐라 그랬어요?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라고. 연준도 딱 그 시기를 보고 판단해가지고 점도표를 찍는 거지, 찍고 나서 그 다음에 될 때까지 이게 뭔가 분위기가 좀 어정쩡하게 돌아가면은 캔슬한다니까요. 이거 되게 점도표라는 게 매달 찍는 게 아니잖아요. 매달 찍으면 이거 변동성 엄청 클 거예요. 그러니까 매달 안 하는 겁니다. 왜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, 왜 이거는 매달 발표 안 하지? 왜 매달 안 할까? 변동성이 크니까 매달 안 하는 거예요. 3개월에 분기별로 한 번씩 끊어가지고 보겠다 그 얘기죠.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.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, 제발. 그래서 저는 분명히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10월달 할 수도 있어요. 시장이 안 좋아지면은. 근데 제가 그저께, 아니, 화요일 날 우리 글로벌 TV 방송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? 제가 제 인스타그램에 올려드렸는데 제가 그때도 분명히 제가 그랬잖아요. 그날 파월 의장 멘트가 있었고 그날 저녁 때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셔가지고 저한테 질문을 주셨을 때 앵커님이 제가 파월 의장은 평소에 하던 대로 얘기할 것이고, 그리고 제 생각에는 파월이 굳이 10월 달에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할 거다. 근데 이거를 본인의 이 마음을 밖으로 크게 드러내냐 아니면 안 드러내냐에 따라 가지고 그날 증시 분위기가 달라질 거다라고 했는데 그날 파월 의장이 좀 드러내면서 시장 분위기 안 좋았잖아요. 그러니까 생각 안 하는 거예요. 뭐 스티브 미란 같은 분은 그렇게 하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 넣은 사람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, 예전에 그 기억나십니까? 제임스 블러드 형님? 지금은 그 학교 가서 이제 총장님 하고 계시죠. 그분이 옛날에 그랬잖아요. 인플레이션 되게 심할 때 점도표 딱 보면 점도표 누가 찍었는지 모르는데 맨 위에 상단 찍은 거 보면 무조건 이거는 그 제임스 블러드다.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. 불과 한 2, 3년 전에. 똑같아요. 스티브 미란도 그냥 그 역할 하러 들어온 거예요. 그 중에 한 명, 한 표 권한 하려고 들어온 건데 안 된다니까요. 지금 제가 파월 의장이라도 하더라도 제가 연준 위원이라도요. 저 10월 달에 인하 안 해요. 10월 달에 인하하면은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냐. 뭐 물론 저 다 압니다. 그 높은 수준의 금리가 이제 고착화되는 걸 연준이 싫어하고 미 정부도 싫어하는 거 알아요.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킬 선이 있거든요. 무조건 그거 보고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뭐 남들 다 뭐 10월 달에 금리 인하할 것처럼 올해 뭐 두 번 한다고 했는데 11월 달 없으니까 10월과 12월 두 번 한다고 이제 주장하고 있잖아요. 아, 난 안 할 것 같다니까? 굳이 지금 할 필요가 없어. 왜 해, 지금? 정 필요하면은 11월 달이나 뭐 중간에 안 하고 11월이나 뭐 중간에 좀 텀 길면은 뭐 갑자기 좀 상황이 안 좋아졌다 그러면은 긴급회의 열고 그냥 금리 인하 때려버려도 돼요. 그러니까 정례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진행하는 것과 그리고 긴급회의로 진행하는 방법이 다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, 정례회의에서 두 달 연속 한다라고 하는 거는 시장이 자칫하면 이거 오해합니다.
지금 보면 시장 아시죠? 되게 예민하잖아요. 뭐 지표 하나에 엄청 예민하잖아요. 아니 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신경 쓰고 앉아있다니까? 이거 신경 안 썼잖아요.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. 안 쓰던 거 그냥 계속 안 쓰면 되지. 지난달 지지난달까지 제가 PCE 나왔는데 별로 시장에 관심이 없으니까 제가 오히려 머니플러스에서 뭐라고 그랬어요. 우리 방송에서. PCE 예전에 인플레이션 때 엄청 신경 쓰시더니 요즘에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아요. 심지어 CPI도 안 봤어요. 근데 최근에 좀 보죠. 이게 그렇다니까요. 사람 심리가 그래요. 제가 평소에 안 보던 거는 그냥 계속 안 봐도 되는 겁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아직까지 그래요. 저는 그래서 10월달 안 하는 게 맞다고 봐요. 10월달은 그냥 건너뛰는 게 맞다고 봅니다. 누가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간에 상관없어요. 10월달에 하면 하는 거죠. 근데 10월달에 하겠다라고 결정할 때까지는 분명히 지금 많은 연준 내 위원들이 그걸 10월달에 대해서 그렇게 굳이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거든요. 스티브 미란도 한 표예요. 결국은. 그 많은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고 경제지표도 우리 SRO님 말씀하신 대로 나쁘지 않거든요. 지금. 이런 상황이면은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금리 인하? 글쎄요. 오히려 경제지표 좋을 때 금리 인하잖아요. 그러면 시장이 이해를 못할 겁니다. 전 그게 무섭다 그거예요. 그래서 일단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시기가 좀 한 달 남았으니까 지켜보자고요. 그 사이에 좀 뭔가 찜찜한 게 있으면 제가 말씀드리고 금리 인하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릴 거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되고 저는 아직까지는 금리 인하 지금 하면 안 된다 보고 있어요.